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믿음의 영역 안에서 생각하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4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그의 믿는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아멘. 옛 속담에 올라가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쳐다보지도 못할 만큼 전혀 불가능해 보이고 할 수 없어 보여 올라가지 못할 일들로 단념하고 포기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올라가지 못할 나무 같아 보일지라도 불가능해 보이는 것 같을지라도 그 일에 대해서 오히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도무지 바랄 수 없는 일일지라도 가능성의 믿음을 갖고 믿음 안에서 생각하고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참 믿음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백세나 되어 자녀를 생산할 능력이 사라져버린 아브람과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어이없어하며 웃는 아브람과 사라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확신시켜 주듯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브라함의 믿음도 처음부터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처음 애굽에 내려갔을 때 자기에게 위기가 닥치니 자기가 살고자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 하고 바로에게 그냥 상납하듯이 빼앗깁니다. 그러나 그 이후 아브람과 사라는 많은 우여곡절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수많은 믿음의 연단을 받으면서 믿음의 수준이 굳건해지고 높아졌습니다. 그때가 되어서야 하나님의 말씀이 능치 못함이 없는 진실임을 알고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없어 의심하거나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올 한 해도 누구나 할 것 없이 많은 문제와 위기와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그때마다 믿음의 사람들은 그 문제를 내 이성의 영역 안에서 판단하고 결정하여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기보다는 믿음의 영역 안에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바라보는 삶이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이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모든 상황을 능히 다스릴 수 있을 만큼 크신 분이 나와 함께 계심을 확신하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굳게 서서 바랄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 이룰 것을 믿고 확신하며 믿음의 영역 안에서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개혁공동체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우리 신앙인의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없어 의심하거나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